네, 홍수아님, 차해리님 7점 타이 브레이크예요.
두 선수들 긴장이 상당히 많이 되겠죠.
그러니까요. 차해리 선수 입장에서는요. 개나리부 결승에서 만났는데 홍수아 복식조에 계속 졌어요. 이혁이 내일은 위닝샷 와서 주장 결정전 했는데 또 어찌됐건 기권표로 졌어요. 계속 홍수아한테 질 수만은 없습니다.
이 테니스가 상대성이기 때문에요.
네.
과연 오늘 이거를 이 벽을 무너뜨릴 수 있을는지요.
그렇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First set, 홍수아 to serve. Ready, play.
<laughs> 안녕하세요.
홍수아 선수의 서브로 출발합니다. 홍수아의 서브. 포핸드 센터 쪽으로. 역시나 포핸드 강력한 차해리 선수입니다.
어떻게 저렇게 하지? 신기해.
여기서 보면 공 되게 느려 보이는데, 그지?
다시 또 낮은 공을 걷어 올렸습니다. 짧게. 앞쪽으로 대시하는 홍수아. 짧게 떨어뜨려 놨어요. 받아냅니다. 여기서 미스가 나오고 맙니다.
1-0 차.
차해리 선수가 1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아이고, 발리 잘못 서 있었다.
너무 네트로 더 붙었어야 되죠?
그렇죠. 예.
네트로 붙었어야 돼. 지금 자세가 애매했어. 감독님이 제일 서 있지 말라는 그 존이야.
Dead zone, dead zone.
Dead zone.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득점 올린 차해리. 그리고 이제 차해리 선수의 서브로 이어지겠습니다.
저 공 치는 거 있잖아요. 저게 상대방에 있으면 뭔가 이상한 위압감이 느껴져요.
맞아.
네.
지금은 첫 서브 정말 강하게 나왔어요.
와, 세다.
이번엔 정확하게 서브 보냅니다. 홍수아의 포핸드 라인 끝쪽으로. 네트에 걸리고 맙니다. 또다시 범실 홍수아입니다.
네.
차.
홍수아 선수가 상당히 긴장을 많이 하고 있죠.
네. 지금 초반에 두 점을 먼저 내고 있는 차해리 분위기를 잡고 있습니다.
이게 쉽지 않다니까. 이게 분위기가.
차해리 서브 들어왔어요. 차해리 포핸드 대각을 봅니다.
잘한다, 잘한다.
무릎을 잘 써.
라인 안쪽에 떨어졌습니다. 받아내면서 랠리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이렇게 세게 치니까 내가 자꾸 로브를 올리잖아, 그지?
네.
이게 안전하거든.
백핸드 깊숙하게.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와, 팽팽하다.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짰다, 짰다, 짰다.
위치에서 강하게 때립니다. 뒤쪽 길게 한 번에 받아나고 있는 차해리.
욕심내지 않아.
오, 나이스.
아, 다시 또 모서리 깊숙한 곳에서 공략하고 있는 홍수아인데 이걸 받아냈어요.
아, 두 선수 모두가 정말 그 끈질긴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죠.
네. 랠리 길어지는데요.
아, 이거 제일 긴데 지금.
야, 랠리 최장 시간.
아, 이거 몇 개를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와. 아, 백핸드가 걸리고 맙니다.
네.
드디어 홍수아의 첫 득점이 나옵니다.
2-1 차.
숨 막혀.
숨 쉬어요, 이제.
랠리 최장 시간.
숨 쉬어, 숨 쉬어. 숨을 못 쉬겠어. 와.
엄청난 긴 랠리가 나왔습니다.
네.
이 포인트는 상대 범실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차해리가 조금 더 공격적이라면 홍수아 선수는 정말 안정적으로 스펀지같이 상대의 공격들을 다 받아내고 있는 형국이에요.
홍수아 씨는 게임을 많이 해가지고 어떻게 쓰는지 넘기네. 어떻게 쓰는지 넘겨. 근데 이쪽이 뛰는 걸 잘 뛰니까.
이제 홍수아 선수의 서브로 다시 출발했습니다.
아트. 까비, 까비. 아트.
백핸드 멀리 갔어요. 라인 바깥쪽에 떨어지면서 곧바로 동점을 만드는 홍수아입니다.
긴장해서 닭살 돋았어. 소리도 못 지르겠어.
너무 잘 올리네.
위치를 잘 잡잖아.
백핸드 크로스 깊숙하게 들어왔고요. 홍수아. 백핸드 크로스 깊숙하게 들어왔고요. 홍수아. 다시 네트 넘겼는데요. 아, 여기서 다시 또 범실이 나오고 맙니다.
3, 2, 홍.
초반에 수아 언니가 랠리를 해줬어.
맞아.
안 했어. 다른 걸 안 하고. 그래서 좀 안심하게 만들었다가 이제 뒷부분에는 짧게 주는 거야.
언니가 짧게 주구나.
아, 이제 5포인트밖에 안 나왔는데 두 선수의 호흡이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가다가 백으로 할 거면 그냥 백으로 해.
차해리의 서브로 출발합니다. 첫 번째 서브 폴트.
이 고요함 속에 그 팽팽함이 있어.
두 번째 서브 안정적으로 들어왔습니다. 포핸드 백핸드 크로스. 다시 또 백핸드 유도. 공 높게 떴습니다.
아웃.
아이고, 나갔네.
라인 바깥쪽에 떨어집니다. 스코어 3대3. 지금은 차해리 선수가 계속해서 홍수아 선수가 백핸드로 칠 수밖에 없게 유도를 좀 한 느낌도 있었어요.
네, 절대로 섣불려서는 안 되겠죠.
수아 나랑 할 때는 위닝샷 하더니 여기서 진짜 안 한다.
안전하게 하려고.
자, 계속해서 차해리 선수의 서브로 이어집니다. 첫 번째 서브는 폴트.
아, 확실히 폴트가 계속 나는 게 지금 서브 자체를 공격적으로 뭘 못 넣는 것 같고.
차해리 서브 짧게 들어옵니다. 라인 안쪽.
수아 언니가 조절을 잘해.
게임을 잘해.
게임 잘해서 조절을 잘해. 공 조절.
많이 뛰어다녀.
잘하긴 잘한다.
다시 짧게 내렸어요. 다가와서 받아내고 있는 차해리. 어렵게 받아냅니다, 홍수아. 차해리 포인트 전환 걸리고 마네요.
4-3.
아, 이렇게 되면 다시 또 홍수아 선수가 앞서갑니다.
와, 일로 태어야 돼. 일로 넘어갔으면.
보통 넘어가는데.
이게 네트의 이 강도에 따라서 약하면 툭 맞고 이렇게 툭 넘어가. 근데 네트가 강하잖아요, 강도가. 그냥 맞고 그냥 퉁 쳐.
뒤로 갔어.
아, 이렇게 되면 다시 또 홍수아 선수가 앞서갑니다. 홍수아 선수의 서브로 다시 또 출발합니다. 짧게 내줬어요. 받아내고 있는 홍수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짧게 줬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높게 떠 있습니다.
어우, 안 보였어.
높게 떠 있습니다.
어우, 안 보였어.
강하게 때려넣는데요. 이걸 받아내는데 실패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런 햇볕 같은 것도 잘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 햇볕이 정면일 때는 로브를 많이 띄워줘야 돼요.
그치, 그치.
그럼 여기 보다가 안 보이거든요.
진짜 그것도 작전일 수
그런 거 이용을 잘해야 돼.
아, 이제 격차가 점점 벌어지네요. 5대 3까지 왔습니다.
네, 워낙 그 수비가 뛰어나다 보니까 오히려 공격을 하는 차해리 선수가 당황을 해서 범실이 나오죠.
네. 그렇습니다.
아, 올라가야지.
5-3.
홍수아의 서브, 강한 기합 소리와 함께 서브를 구사합니다. 왼쪽 깊숙하게 넣었고요. 차해리 낮은 공 걷어냅니다.
아웃이다.
길게 나갔어요. 다시 또 따라붙네요. 5대4 팽팽해지는 승부입니다.
진짜 경기 보는 것 같아. 재밌어. 보는 거 재밌어. 멋있어, 멋있어. 재밌어.
둘 다 멋있어.
응.
이제 차해리 선수의 서브.
근데 단식이 어려운데 쟤 되게 잘 들어간다.
어이구. 와, 잘 받았다. 반반.
바운드 없이, 그지?
그거 어떻게 또 맞춰?
높게 떠 있어요. 바운드를 맞추고 있는 차해리. 강하게 포핸드 깊숙하게 들어옵니다.
깎았다, 깎았다. 또 짧게 주고.
밀당을 잘하네.
짧게 다가가는 홍수아 받았어요.
어우.
오이, 됐다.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더.
달려.
차해리가.
네. 정말 오랜만에 포핸드 catching shot, winning shot이 나왔죠.
차해리가 마무리 지으면서 5대5 동점 균형을 맞추고 있는 차해리 선수입니다.
아, 잘못 서 있었어.
아, 명승부, 명승부.
아, 소름 돋아, 방금. 와.
오, 이번에는.
와, 방금 소름 돋았어.
선수들이 뭐 정말 전후 좌우로 올코트를 커버하면서 많은 그 러닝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 중계하고 있는 저희도 손에 땀을 쥘 정도로 팽팽한 승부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역전을 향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차해리 선수입니다.
내가 이길 거다. 동점이 됐을 때도 아, 이건 내가 이길 거다. <laughs> 진짜 약간 긴장을 놓고 있었나 봐요. 좀 긴장을 하면서 했었어야 됐는데, 근데 뭔가 하나하나씩 또 풀어나가면 이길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확신은 있었어요. <laughs>
두 분 다 경기를 많이 해보셔가지고 차분하시네.
아, 이런 거.
짧게 차해리 다가왔습니다.
와, 또 왼쪽으로 주고.
계속 뛰게 하잖아.
아, 수아가 공격적으로 할 것 같은데.
강력한 포핸드. 강력한 포핸드 받아내고 있는 차해리. 홍수아 넘겼어요. 오른쪽으로 깊숙하게.
아웃.
나갔어요. 나갔습니다. 홍수아의 범실. 역전에 성공하는 차해리. 내리 세 포인트를 연속 따냅니다.
나갔어? 아이고. 아이고, 이런, 이런, 이런. 이런, 이런, 이런.
차해리 선수는 자신의 또 포핸드로 왔을 때는 그런 스트로크에서 포핸드로 주도하는 공을 치고 있거든요.
네.
계속해서 방향전환을 통해서 홍수아 선수의 그 하체 중심을 무너뜨리면서 범실을 유도시켰습니다.
자, 이제 한 점만이 남아있는 차해리 선수입니다.
오, 역전됐어.
와, 이거 매치 포인트인데. 야.
막상막하다.
홍수아 길게 보냅니다. 포핸드 깊숙하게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홍수아 이번에는 짧게.
발이 빠르니까 그나마 막 많이 뛰는 거야.
백핸드로 걷어 올렸습니다. 홍수아 다시 또 깊숙하게 백핸드 쪽 유도를 하는데요. 라인 바깥쪽에 떨어집니다. 상대 범실을 유도하는 홍수아입니다.
네, 정말 그 홍수아 선수의 끈질긴 플레이가 돋보이고 있고요.
네.
이렇게 그 랠리가 오래 가면 선수들이 상당히 호흡이 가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제가 중간중간에 체력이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좀 운동을 쉬면서 그동안 떨어졌던 게 체력인지 모르겠는데 정신줄을 놓지 마, 이거를 계속 외쳤거든요.
자, 6대6.
2점 나야지 하는 거야, 그러면?
어, 그치.
이 버티는 선수가 오늘 그 승리를 가져가겠는데요.
그러게요. 아무리 두드려도 깨지지 않는 방패 같은 모습의 홍수아입니다.
차해리 씨 체력이 잘 안 되네, 지금. 숨 엄청 차네. 그러니까.
근데 많이 뛰어. 많이 뛰는 스타일.
포인트 교환. 강하게 홍수아. 랠리가 계속해서 이어지는데요. 낮은 드라이브 받아내지 못합니다.
안 나와서 알았어.
7, 6, 홍.
와, 멋있다.
멋있어, 우리 역시 주장.
잘한다.
무릎 괜찮아요, 진짜로?
네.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하면 안 돼요?
아, 물 한 번 먹어야겠다.
야, 매니저, 너 주장을 이렇게 냅두는 거야? <laughs>
아, 누나, 누나.
어?
적당히 멋있어.
아니야. <laughs> 아니야.
<laughs> 대박이야.
자, 두 선수들 뭐 체력도 그렇고요.
네.
또 공에 대한 집념, 집중력, 또 두 선수들이 또 라이벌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이 승부까지. <laughs> 정말 굉장합니다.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제 듀스에서 먼저 한 점을 선취한 홍수아.
수아 언니가 한 점만 따면 이기는 거야?
어, 한 점만 따면 이기는 거야.
자, 이제 차해리 선수의 서브로 출발합니다. 자, 역시 안정적으로 서브. 홍수아 백핸드, 포핸드. 홍수아 가볍게 백핸드로 받아냅니다. 깊숙하게 보냈어요.
자, 기회가 왔죠? 두 선수 모두가 이제 상대 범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홍수아, 차해리.
슬라이스, 이거.
자, 먼저 공격을 보내요.
자, 들어왔어요?
백핸드로 높게 보냅니다.
자, 들어왔어요?
백핸드로 높게 보냅니다. 여기서 강하게 때려놨어요. 여기서 강하게 때려놨어요. 맞잖아요. 차해리가 다시 또 동점을 만듭니다.
네, 멋진 그 스매싱이 나왔습니다.
기가 막힌 스매싱.
<laughs> Nice. Nice shot! 7 all이야. <laughs>
또 듀스지?
7대7, 7대7 또.
7대7.
로브가 짧았어, 로브가 짧았어.
로브가 짧아가지고.
근데 아마 수아도 이미 알았겠지. 아.
수아가 이렇게 패싱해서 치는 게 뜨면 짧게 던지잖아. 읽은 거 같아.
읽은 거지.
읽고 위치에서 발리 자리에 딱 서 있더라고요.
이제 언니가 쇼트를 넣는다는 거를 이미 알기 때문에 쇼트를 넣을 폼을 보면은 쇼트를 뜰 준비를 이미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뜬 공이 왔을 때 아, 이건 찬스볼이다. 공이 너무 예쁘게 날라왔어요, 이렇게. 근데 마침 또 탁 기가 막히게 들어가니까 완전 신나죠. 네.
아, 두 번째 듀스예요.
아, 두 선수도 정말 그 맞붙기만 하면 불꽃이 튑니다.
그러니까요.
가자. 서비스 가자. 서비스 가자.
네, 그래도 여기서는 자신의 서비스 게임이기 때문에 퍼스트 서비스가 상당히 중요하죠.
네. 그렇습니다. 강한 서브가 필요한 차해리.
어우, 서브 좋다.
오케이.
받아내지 못합니다.
아이고 이런.
8,
서브 포인트.
네, 이 서브 득점은 상당히 지금 중요한 상황에서 나왔습니다.
네.
아이고 나갔다. 아이고 이런.
서브 좋았어, 서브 좋았어.
진짜 좋았어요.
와, 계속 계속 이 서브를 노린 거구나.
여기 매치 포인트.
대박, 대박, 대박. 역전 났어, 역전 났어.
주장은 딸 수 없습니다만 에이스가 될 수 있는 그 칭호를 받을 수 있는 이 두 선수의 경기입니다. 차해리 대 홍수아, 홍수아 대 차해리입니다.
그치, 그치. 아, 가자, 가자. 집중, 집중.
아, 너무 떨린다.
와, 이거 너무 재밌다.
홍수아의 서브, 백핸드, 포인트 라인 쪽으로 보냈어요.
들어왔다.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그치. 나갔는데.
아웃인데.
들어왔다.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갔어요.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어요. 이렇게 되면 경기 끝.
차해리.
차해리 선수가 결국 홍수아 선수를 드디어 꺾어냅니다.
9-7.
야, 어떻게 아쉬워서 어떡해.
끝났습니다.
홍수아 선수도 마지막에 본인이 봤을 때 라인 바깥쪽에 나갔다라고 정말 아쉬워합니다. 이 경기를 쉽게 생각했더라면 저 선수가 코트에서 저런 모습 절대 안 보이는 선수거든요.
아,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너무 힘들어. 진짜. 너무 잘했어, 근데 진짜.
에이스가 될 수 있었던 그 자리, 차해리 선수가 결국은 그 자리에 섭니다.